5분 인문학. 정직한 사람들의 7가지 특징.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정직한 사람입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직이 중요한 가치라는 데 동의하겠지만 정직한 삶을 사는 사람은 의외로 소수입니다. 작은 선의의 거짓말은 우리 모두 일반적으로 하며 지내죠. 노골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부작위로 거짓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르는 것이 행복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작은 거짓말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누군가를 위한 것이라 하더라도 거짓말은 결코 정당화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짓말은 우리 주변에서 생각보다 흔하게 이루어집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성인의 40%가 하루에 한 번 이상 작은 방식으로 거짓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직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은 거짓말쟁이로 가득 찬 세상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진정으로 정직한 사람들의 7가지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분하고 일관된 목소리를 냅니다. 거짓말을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신호 중 하나는 큰 목소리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될 것 같으면 그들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방어적으로 목소리를 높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직한 사람들은 질문을 받았을 때 방어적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 질문이 본질적으로 비난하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말입니다. 정직한 사람이 대답할 때 그들의 목소리 톤은 차분하고 일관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말에 거짓이 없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이죠. 그들은 거짓말을 하거나 이야기를 꾸며내거나 무언가를 숨겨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 그들은 때때로 무례하다는 말을 듣습니다. 정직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신경을 덜 씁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기분 좋게 만드는 거짓말을 믿게 하는 것보다 그들에게 상처를 주는 진실을 말합니다. 무례하거나 가혹하게 보일지라도 그들은 진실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실 때문에 정직한 사람들은 때때로 냉정하다는 평판을 얻습니다. 그러니 꾸며지지 않은 순수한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정직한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상황을 과장하거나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모든 것이 괜찮은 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듣고 싶은 것이 아니더라도 사실을 제시하고 개인적인 의견을 말할 것입니다. 정직한 사람으로부터 힘든 정보를 받은 적이 있다면 그들의 의도가 악의가 아님을 기억해 두세요. 그것은 악의가 아니라 정직입니다. 세 번째, 그들은 좋은 친구입니다.
누군가와 가까울수록 그들에게 더 솔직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 모두는 타인보다 친한 친구에게 더 정직해야 합니다. 친밀하고 지속적인 우정은 신뢰를 바탕으로 구축되며 여기에는 정직이 필요합니다. 가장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며 진실을 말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들의 우정을 믿어도 됩니다. 그래서 정직한 사람은 좋은 친구가 되죠. 그들은 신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솔직하며 뒤에서 험담하기보다는 문제에 대해 직접 말할 것입니다. 네 번째, 그들은 강한 신념을 갖습니다. 세상에는 더 많은 정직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여러분도 그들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정직한 사람들은 정직을 중요하게 여기고 일반적으로 다른 강한 신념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높은 기준과 확고한 도덕적 나침반을 가진 정직한 사람들은 자신의 신념에 대해 확고하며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것을 꺼리지 않습니다. 때때로 이러한 강한 신념은 타인과의 관계에 장벽을 만들기도 합니다. 사회생활에서 그들은 자신의 신념 체계와 일치하지 않는 사항을 불쾌하고 부적절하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어떤 사람들은 정직과 투명성에 강한 신념을 가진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을 주저하기도 하죠. 하지만 청렴한 사람들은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강한 신념은 진실되고 배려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개인적인 삶을 가꾸는 데에도 유용합니다. 이러한 믿음은 정직한 사람들이 삶에서 잘못된 사람들을 걸러내는 것을 더 쉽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낯이 두껍습니다. 정직한 사람들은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진실을 밝히고 그 짐을 스스로 짊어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정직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싫어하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낯이 두꺼운 것은 정상입니다. 정직한 사람이 진실을 밝힐 때 사람들의 불안감이 드러나면서 그들은 방어적이고 변덕스럽고 심지어 언어 폭력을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 진실을 마주하는 것은 전쟁과도 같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려면 진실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시간과 경험으로 단단해집니다. 여섯 번째, 그들은 인기를 얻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정직한 사람들은 대중의 찬사를 받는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주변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가장 유명하고 가장 흥미로운 사람으로 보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인기 콘테스트에서 우승하는 것보다 자기 성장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하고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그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합니다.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하지만 정직한 사람들과 구별되는 것은 실수했을 때 기꺼이 책임을 지고 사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미안하다는 말을 못하는 사람을 만나보셨을 겁니다. 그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는 대신 자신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고 변명하기 바쁘죠. 하지만 정직한 사람은 다릅니다. 정직한 사람은 진실을 추구합니다. 진실이 그들이 잘못한 것을 드러내더라도 말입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를 위해 자존심을 기꺼이 내려놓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오지 않습니다. 비난, 변명, 속임수와 같은 방어 메커니즘은 훨씬 더 쉬운 방법이지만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더 많은 문제를 야기할 뿐입니다. 정직한 사람들은 이러한 모든 놀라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누군가가 진정으로 정직한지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모두는 생각만큼 정직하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벅차고 어려워 보일지라도 진실을 추구해야 합니다. 세상은 더 많은 정직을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이 누구인지, 다른 사람에 대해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 거짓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스스로 만든 문제에 더 깊이 빠져들게 될 뿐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정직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여러분이 선택한 것은 여러분의 삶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 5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